아, 어제 오디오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제작진들이 급하게, 아, 급하게 저 마이크를 쿠팡에서 좀 주문을 했는데 그걸 좀 노래, 아니, 노래방 마이크로 잘못 주문을 하는 바람에 에코가 좀 심해서 어제 걸 그대로 쓰는 바람에 오늘도 음질 문제가 좀 있을 예정입니다.
아, 아. 로켓 배송으로?
아,
아, 당당하게 음질 문제 있을 거라고.
아니, 있을, 있는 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솔직한 태도, 그 기자정신 아니겠습니까?
예. 아, 그쵸. 투명이 중요하죠.
예, 오늘 함께해 주실 세 분 모시겠습니다. 일단 백다혜 아나운서. 네, 우리 백다혜 아나운서 팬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정말요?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엄경영 시대정신연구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올 타이밍이 아닌데 어, 구혜진 기자가 지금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와! 아, 저 어제 방송, 엄경영 소장님이 하시는 말씀 라이브로 보면서 아, 좀 약간 위험한 말씀들을 좀 하신다.
네. 네.
이 개딸 오백만 이런 건 좀 근거를 팩트체크 해야 된다. 제가 민주당 심판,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오신 거예요?
아니, 제가 어제 만약 상암동에 있었으면은 진짜 바로 난입을 했을 것 같은데 그때 여, 아, 안타깝게 여의도에 있어가지고 네, 다음 날에.
음. 혹시 저, 저기 혹시 술 한잔 하고 오셨습니까?
아, 저 어제 새벽 세 시까지.
아, 일을.
아, J, 제이티비씨는 정말 <laughs> 아니, 어떻게, 아, 어떻게 된 일이에요?
아, 냄새나, 거기까지 나나요? 아니, 기자는 술 좀 많이 먹죠.
취재 때문에 이제 드신 거죠? 어쩔 수 없이.
아, 제일 하지 말아야 될 기자들끼리 술 먹다가 이렇게.
좀 들깼어 보니까, 그죠?
네.
네, 들깬 것 같아. 일단 술 냄새 지금 많이 나고요, 스튜디오 안에.
네. 네.
해장에는 또 읍천리 삼팔이의 커피가 좋잖아요.
아, 아. 다 마셨어.
<laughs> 어, 우리 백다혜 아나운서 이제 광고에도 적극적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읍천리 삼팔이 커피가 해장에도 예전에는 뭐 아저씨들 많이 그 드셨지 않습니까?
네.
뭐 이렇게 팔공팔 뭐 이런 거.
옛날에. 네.
이제는 읍천리라는 거예요.
아,
예, 여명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예, 컨디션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고 이제는 읍천리라는 거예요.
근데 왜 이름이 읍천인가요?
아, 그게 뭐 경주?
읍천리입니다. 읍천리.
대구에서 시작됐는데 이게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네. 네.
네.
아,
우리,
대표의 외할머니 집 주소라고 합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커피 원두가 자라는 곳이 읍천리입니다.
음, 아,
네.
아, 커피 원두가 잘한다고요? 아, 너무 막 던지는.
자, 백다혜 아나운서. <laughs> 웃을 거면 시원하게 웃고 뮤트해서 웃지 마요, 제발.
아, 네, 네.
네. 읍천리 커피입니다. 삼팔이 커피 아시죠? 우리 기자님도.
아, 네네네.
네, 취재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찾, 네, 한번 찾아가 보는 걸로 여기 엄청.
자, 일단 네. 구 기자님, 저 입 여실 때마다 술 냄새 나니까요.
네.
꼭 필요한, 꼭 필요한 말씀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아, 네, 근데 어제 개딸 오백만.
아, 겠다. 그건 못 참겠다.
아, 아.
아, 그럼 그것만 좀 팩트 체크하고 넘어갑시다.
아, 네네.
어떻게 된 거예요? 개...
개딸 오백만의 근거가 뭐예요?
아, 아, 제가 개딸 오백만이라고 한 거는요.
네.
개딸이 이제 우리가 알기로는 이대녀잖아요. 이십 대 여, 여자. 흔히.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숫자랑은 상관이 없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사공오공인 거는 실제로 제 재명이네 마을 주민인데
음, 네.
음.
거기
개딸이신가요?
아, 개딸 안에 취재차.
아, 취재차.
예, 예, 예. 거기 가입, 위장 가입이 되어 있는데 그걸 보면은 사공오공이 많긴 해요.
네. 네.
예, 육십 대도 되게 많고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거는 어, 개딸 성, 아, 그러니까 아무튼, 네, 아무튼, 예.
두 분 자꾸 이렇게 방송 지저분하게 만드실 겁니까? 확실하게 예, 지적할 건 뭐예요? 오백만 원 근거 없다.
아, 아, 이제 근거, 아, 저는 근거가 있다고 보는데요.
예.
예.
예, 사십 대가 이재명 대표의 강력한 지지그룹이다. 근데 사십 대, 예, 정확히 팔백이십만이에요.
예, 근데 사십 대가 한 팔백만 되죠?
근데 여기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지지율이 나와요.
예.
그럼 사백만이죠.
예.
어, 그런데 이제 여기에 플러스 이공삼공 일부, 그리고 오팔육 일부, 호남 일부, 이렇게 하면 어, 강성 지지층이 전 최소 오백만 이상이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중에서 행동하는 분들은 어, 민주당 권리당원 현재 한 백, 최소 이십만, 뭐 어떤 경우에는 이백오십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김어준 유튜브의 구독자가 거의 한 백사십만 넘거든요. 그래서 요분들이 이제 행동하는 사람들이다.
예.
아, 사실
그러니까 이게 개, 개딸의 개념이 조금 달라요.
네.
아, 광의의 개딸.
음. 아니, 근,
예, 광,
예.
그런데 개, 개딸을 우리가 이대녀로 생각하면 안 된다.
광의의 개딸, <laughs> 광개딸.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이재명 대표가 뭐 법원에 출석하거나 검찰에 나갈 때 보면요, 이대녀는 거의 없어요.
예. 아이고야. 예.
저도 몇 번 나가봤거든요.
예.
주로 사십 대 여성들로 구성되어 있다.
아, 예.
그런 면에서 제가 그렇게 얘기한 거니까 너무 안티 걸지 마시고.
예, 예, 네. 물리적 나이가 뭐 중요한 건 아니죠, 그 개딸에.
네, 네.
네. 하여튼 그래서 우리 소장님이 생각하시는 그 넓은 의미의 지지자, 적극적 지지자분들, 그리고 이른바 세사, 세칭 그냥 얘기하는 개딸과는 조금 이제 아마 두 분의 개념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거기, 거기에 대해서는 좀 문제를 제기했었는데, 네, 그렇게 좀 광의의 의미로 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소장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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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세 시까지는 아니더라도 <laughs> 술을 한잔하면서 얘기를 더 해보죠.
네. 다시 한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지금 저 브리핑할 시간입니다.
네.
네, 두 분 저 백다혜 아나운서의 시간을 좀 많이 뺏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백다혜 아나운서 첫 번째 브리핑부터 가볼까요?
네. 네, 첫 번째 브리핑은 지하철 총파업 이야기인데요.
네.
민주노총 서울교통공사 노조가 다음 주 수요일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이 차 총파업에 들어갑니다.
네.
지난주 구일부터 십일 동안 이틀 동안은 경고성 파업을 했는데요.
구일과 십일에.
왜, 네, 왜 웃으신?
아, 구일부터 십 일 동안이라고 하니까 웃죠.
아,
구일하고 십 일 했잖아요.
구일, 십일.
양일간.
이때 양일간 이때는 경고성 파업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laughs>
입 좀 가리지 마시고요. 입 좀 가리지 마시라고요. 왜, 아니, 입을 왜 자꾸 가리는 거야 도대체?
아니, 습관이에요, 입 가리는 거.
아니, 아나운서가 입을 가리고 얘기하면 어떻게 합니까?
아, 그래서 이번에는 정해진 기한이 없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합의가 될 때까지 계속 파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예. 부 기자님은 그리고 또 지금 카톡 보고 계십니까?
아, 아니, 실시간 댓글 보고 있었어요.
아니, 그래도 백대, 백다혜 아나운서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옆에서 핸드폰 보고 있으면 할 맛이 나겠어요?
죄송합니다.
예.
시정하겠습니다.
사과 좀 백다혜 아나운서 좀 해주시고.
아, 죄송합니다.
아, 저, 저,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제가 조, 좋아하는 선배라.
자, 그래서 이제 구일과 십일 양일간 어, 저 먼저 시험, 저 파업이 있었고, 예, 경고성 파업이 있었고, 그 다음에 다음 주 이십이일부터 며칠 동안 하는 거예요?
네. 네.
기한이 없습니다.
무기한.
네, 네. 무기한 총파업에 들어가겠다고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이렇게 무기한 총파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뭐 한쪽에서는 시민 불편을 이야기하고 또 한쪽에서는 어, 이 노조가 이렇게까지 파업할 수밖에 없는 이유 뭐 이런 걸 또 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지금 일단 파업의 이유가 혹시 구체적으로 나왔습니까?
네. 파업 이유는 인력 감축안 문제 때문인데요.
네.
서울교통공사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재정난을 이유로 인력을 약 이천 명 정도 감축을 하겠다고 했는데 노조는 이걸 철회할 거를 요구를 하고 있고, 또 올해 하반기 채용에서 정년퇴직 인력을 메우기 위해서 좀 채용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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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서도 좀 이견이 있는 게 노조는 팔백 명을 요구했는데 공사는 육백 명을 제시를 했습니다.
음. 음흠. 이백 명 차이가 있는 거군요.
네, 네.
어. 어떻게 이 파업은 뭐 두 분 보실 때는 조금 어, 협상의 여지가 좀 있습니까? 아니면 이거는 좀 파업을 막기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고 좀 보십니까?
어, 저는 이제 협상의 여지가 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지난번 경고 파업 때 엠지, 이른바 엠지 노조하고 어, 이제 여기가 한 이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음. 네.
그다음에 노총 노조 여기가 한 이천팔백 명.
네.
요 사람들이 불참했잖아요.
음.
그래서 좀 파업 동력이 떨어졌고, 아마도, 어, 다음 주 수요일 이십이일 파업에도 어, 이분들은 아직은 이제 파업 동참 의사를 밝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조금 상황 지켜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음. 아, 그렇습니까? 지켜봐야죠. <laughs> 네. 아니, 그냥 항상 잠깐만, 우리 저 맨날 저 지켜보는 얘기 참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우리 이제 이 장르만 여의도에서는 그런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얘기 하지 말까요?
어, 정확한 이야기를 하자 말씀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뭐, 어, 우리가 면밀히 살펴보자, 좀 더 신중하게 고민해보자, 한번 이런 얘기는 큰 의미가 없잖아요.
알겠습니다.
음.
예.
오늘따라 이 엠씨님 상의 옷이 좀 되게 섹시하게 느껴지는데요.
그런 얘기는 계속 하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비가 와서 그런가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자, 구 기자님, 예, 지금 또 약간 비웃음이 좀 터진 것 같은데요.
네. 아, 아니. <laughs> 아니, 비, 우산을 안 쓰셔가지고 비에 쫄딱 젖은 채
네.
<laughs> 맞아.
오셨더라고요. 지금은 많이 말랐는데 그게 생각이 나서
예.
어.
좀 웃었어요.
아니, 우산이라는 게 과연 우리 삶에 꼭 필요한 도구일까요?
아, 저도 안 써요.
그렇죠.
어, 저도 잘 안 써요, 사실.
예, 예.
네, 우산.
비옷 입고 다녀요.
아, 그래요?
네.
아, 비옷 입고 다니시고.
저도 오늘 우산 안 갖고 왔어요.
우리 백다혜 아나운서는.
아, 저는 비가 많이 내릴 때는 우산을 쓰지만 사실 조금 내릴 때는 사실 음악 들으면서 비 맞고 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예. 맞고 다니시고. 아, flex.
아,
네.
아,
F.
나 저 F예요, 선배.
어, 사람, 아, 아,
저 슈퍼 F입니다.
아 슈퍼 F.
네.
아, 백다혜 아나운서 중요한 팩트 하나가 또 공개됐군요.
아.
백다혜 아나운서는 슈퍼 F였습니다.
F.
아, 이제 하나씩 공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지금 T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는데요. T가 아니고 정확하게 슈퍼, 그냥 F도 아니죠?
네, 슈퍼 F입니다.
완전 감성이 그냥 막 터지죠?
네.
그냥 해만 떠올라도 막 눈물이 막 줄줄 흐르죠?
아, 막 감성이 풍부해지죠.
감성
어.
네.
풍부해집니다. 남자친구 굉장히 힘들어했죠?
네, 자 우리 백다혜 아나운서는 F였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두 번째 <laughs> 브리핑 넘어가 볼까요? 아니 혹시 뭐 저 파업 관련해서 이야기 남은 게 있습니까?
아니요, 다 드린 것 같아요.
다 했고, 자 두 번째 브리핑 가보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브리핑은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이 주 안에 현재 지도부가 물러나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비대위원장을 맡을 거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아, 요거는 요거는 조금 과한 전망 아닐까 싶은데 우리 또 구 기자님이 정치 취재하시죠?
자, 국민의힘 출입은 아니고 민주당 출입이긴 한데, 네네.
그래도 알고 계시잖아요. 뭐 얘기하기 싫으세요?
아니,
<laughs> 아니 주 기자, 아니, 주현영 기자랑 약간 좀 톤이 좀 비슷하신 것 같은데.
누구요, 누구?
주현영.
아, 주현영이요?
예. 제가 하는 게 있잖아요. 아니 근데 여튼 그래서 이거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을 맡을 거다. 이거 예상은 조금 지금으로서는 누구도 하지 않은 예상 아닙니까? 아닌가요?
네, 아, 저는 김한길 위원장이 되게 유력하다.
아, 비대위원장에?
아, 예, 예.
음,
아,
대통령,
어,
비대위, 비대위 체제로 가는 건 맞아요?
그거는 뭐 모르지만 어떤 형태로든 뭐 선, 꼭 비대위가 아니라 어쨌든 총선을 담당할 선대위 원장으로도 김한길 위원장이 제일 유력하다.
네. 음. 어, 아,
어,
이 대통령의 총애가 상당하다.
그렇습니까? 어,
가장 신뢰하는 사람이다.
어,
좋습니다. 자신감 조금 더 가져주시고요.
네.
네. 우리 백다혜 아나운서.
네.
근데 이렇게 이준석 위원, 네, 이준석 전 대표가 이렇게 예상한 뭐 근거는 얘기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이 전 대표님 최근 한 장관이 민주당 인사들이랑 설전을 많이 벌였는데 이렇게 다시 싸우는 게 정치권으로 거취를 결정했기 때문이다라고 봤고요.
네. 네. 네.
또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친윤계나 중진들을 압박하는 것도 한 장관을 위한 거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아, 인요한 위원장이 지금 아, 친윤계 혹은 뭐 저 지도부를 약간 좀 압박하고 나가는 게, 네.
네. 뭐 험지 출마 요구하고 불출마 요구하는 게 한 장관을 위해서다 이런 분석을 했었습니다.
카펫을 깔기 위한.
네, 레드카펫을 깔아주기 위한 거다
네, 네.
아, 그래요?
이런 표현을 썼었어요.
네.
네.
말 끝까지 좀 자신 있게 좀 해줘요. 백다혜 아나운서는 그렇게 뉴스도 잘하시고 그러면서 꼭 여기만 하면 이렇게 말끝 흐리시더라?
아, 선배랑 더 친해져야 될 것 같아요.
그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저랑 더 친해진다고요?
뭔가 긴, <laughs> 아니, 어색해서 긴, 긴장.
그럼 백다혜 아나운서만 상처받을 텐데. 괜찮?
극 T와 극 F의.
아, 저는 T입니다.
아, 아, 네.
아, 몇 퍼센트예요, T?
네. 아, 그 퍼센트도 조사가 돼요?
아, 나오지 않아요?
네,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아, 저 그건 몰랐어요. 그냥 네 가지만 저는 알고 있, 아이엔티피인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예.
아이엔티피, 아이엔티피.
요거는 아니라고 봐야 돼요?
네?
인성, 인성이 좀 아닌가요, 이건?
아, 저 그 인성, <laughs> 인성은 모르겠는데 아이엔티피.
<laughs> 자, 우리 브리핑에 집중합시다.
아, 네.
지금 우리 개인들의 뭐 엠비티아이 이런 거 공개할 시간 아니지 않습니까?
누가 먼저 시작했죠?
그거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한동훈 장관이 어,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을 아마 가게 될 것이다라고 이준석 대표가 이야기했고, 요건 뭐 어떤 의도가 있는 얘기예요? 아니면 어, 왜 이제 어떤 전망 자체가 의도를 품고 있을 경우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의도를 갖고 한 얘기입니까? 아니면 그냥 순수한 전망이라고 우리가 봐야 됩니까?
어, 일단 한동훈 법무장관이 갖고 있는 그러니까 여당의 입지를 이제 간단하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음. 네.
어, 첫 번째, 한동훈 장관은 이 반 이재명, 반민주당 대표성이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어, 차기 주자는 이제 대체로 그 네거티브, 적대적 대표성에 의해서 어, 결정이 되는데, 한동훈 장관이 그동안 이재명 대표하고 민주당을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공격을 해왔잖아요.
네. 음, 음.
어제도 그랬고, 뭐 심지어 정당 위헌 법률 심판, 위헌, 어, 위헌 정당 심판 뭐 이런 얘기도 했죠.
네. 네네네네. 음.
그러면서 어, 지금 여권 차기 주자 일 위인데요. 이런 위치가 있고, 또 두 번째는 이준석 대표의 공백을 메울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인물이다.
네.
그러니까 이준석, 예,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는 이공삼공 남성에 대한 대표성이 있거든요.
누가 한동훈 장관이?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런데 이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이공삼공 남성이 빠져나가 버리면 앙꼬 없는 찐빵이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육십 대에만 지지를 받는 그런 정당이 되기 때문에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이공삼공 남자가 필요한데, 이 이준석 전 대표 공백을 한동훈 장관이 유일하게 메꿀 수 있는 거죠.
음. 네네네네. 아. 네. 아, 그렇습니까?
물론, 물론 이제 이공삼공 대표성이 어, 오세훈 시장한테도 좀 있고 또 홍준표 시장한테도 좀 있어요.
음.
근데 이분들은 이제 데리고 올 수 없잖아요.
네네네. 음흠.
네, 그런 측면에서 어, 한동훈 장관의 이 총선 역할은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 수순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네. 음흠. 음. 네네네.
어, 다만 이제 저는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알고 있어요.
어.
일단 선대위는 쓰리톱으로 거의 결정이 돼 있다.
선대위 쓰리톱?
그러니까 한동훈, 그 다음에 김한길, 그 다음에 인요한, 이렇게 이제, 예, 이렇게 이제 거의 결, 그러니까 이 대통령 머릿속에 있는 그 생각을 이제 알아맞추기 <laughs> 경쟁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
진짜요? 아니, 아, 제가 방금 진짜 여쭤보면서 제 스스로한테 좀 반성했던 건, 아니, 우리 소장님이 전망하는 거에 <laughs> 대해서 사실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물어보는 건 너무 어리석은
왜요?
아, <laughs> 네, 이제 어, 진도를 좀 나가겠습니다.
일이잖아요. 내 생각이 그렇다는 거니까. 근데 내가 어, 진짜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네, 그래서 이제 왜 그러냐면, 자, 일단 한동훈 장관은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 김한길 통합위원장은 지난번에 강서 선거 지고 나서 윤 대통령이 이제 지도부하고 김한길을 불러서 저녁을 같이 먹었어요.
네. 예. 음. 네. 네네.
그 다음에는 김한, 아, 그 다음에는 어, 김기현 지도부를 불러서 낮에 점심을 먹고, 보통 우리가 점심 저녁을 먹을 때 좀 더 친하, 좀 더 친하고 예우를 갖춰야 될 때, 아, 저녁을 하잖아요.
음. 아, 저녁이죠. 예, 점심은 그냥 사무적이죠.
예, 그냥 이례적으로 하는 거고.
예, 이래죠?
그래서 김기현 지-, 어, 예, 의례적.
의례적.
죄송합니다. 아, 이, 다 여기 이제 선수들인데 어쨌든 예, 의례적.
네.
그래서 김기현 당대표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그렇게 사무적으로 대한 거고, 김한길 통합위원장에 대해서는 사실상 당권을 이양하는 것처럼 비춰졌다.
예, 예. 아, 아, 아.
그러면서 이제 이분도 거의 결정이 돼 있어요.
네. 윤심은 강력하게 이 세 분. 그러니까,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 인요한 위원장은 최근에 이제 이 능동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면서 정당 지지를 끌어올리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요게 대충 이제 결정이 돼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네. 음.
그래서 차기 총선은 이 국민의힘 쓰리톱과 민주당 원톱의 대결이다. 아, 이렇게 이제 거의 정해져 있는데, 문제는 그러면 이 공백기, 예를 들어서 어, 인요한 혁신위원장 임기가 십이월이잖아요.
아하. 네. 네.
십이월인데 이 선대위를 보통 일월 내지 이월에 띄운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 약간 한 달 내지 두 달에 공백이, 네, 공백이 있어요.
공백이 있다. 뭘로 채우죠?
예, 그래서 이거를 비대위로 채울 거냐, 어, 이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임기를 연장을 해서 채울 거냐, 아니면 그냥 조금 망가졌지만, <laughs> 망가졌지만 김기현으로 냅둘 거냐, 아, 요 선택이 남아있다.
네. 네. 음. 네. 아하.
그런데 저는 한동훈 장관이 비대위원장으로 가, 가기엔 좀 어렵다고 봅니다.
아.
왜냐하면 이분 검사 출신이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대통령도 검사고 또 뭐 당대표도 검사고, 이게 예, 예, 그림 너무 안 좋아요.
아, 그림 자체가 너무 좋지 않다. 국민들 보기에.
예, 그리고 이 사람은 좀 뻣뻣해요.
네네.
그러니까 인사할 때도 보면 이렇게 허리가 안 굽어지잖아요.
누구요?
<laughs> 이, 이, 이게 예, 그런 면에서 당대표로 과연 적절한가 이런 논란도 있어요.
아, 당대표 하려면 허리가 좀 잘 굽어져야 됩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럼
아니, 정치인 하려면 허리가 잘 굽어져요.
아, 그래요?
예, 구십 도로 막 인사할 줄
예.
아, 그렇습니까?
알아야죠.
그래서 검사나 판사 하시다가 이렇게 국회의원으로
예.
네.
오시는 분들이 처음에 이 지역 주민들하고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음.
아, 그걸 잘 못해.
걸 가장 어려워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동훈
어,
아,
장관 이제 종로 출마설이 나오고 있는데 가장 걸림돌 중에 하나가 허리가 안 굽어지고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는 리스크가 있다.
어. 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저도 그
어.
어, 어, 이런.
얘기 들었어요. 검사 출신들은 지역 주민 만나서 아유, 안녕하세요, 뭐 누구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딱 악수할 때 이름, 주소 뭐 이렇게 이제 말한다는 거예요.
아, 그, 그 정도는 아니지 않을까요?
그 정도는 아니었죠. 저도 약간 좀 오버하면서
예, 예.
지어내신 이야기.
저요?
네.
예. 좀 웃기고 싶었어요. 좀 너무 잘못했을까요?
자, 제가 말씀을 마저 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뭐 준비해온 얘기를 하고 싶은 마음뿐이야.
<laughs> 그래도 되, 되나요? 아니야, 그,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그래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일단 비대위원장을 새로 선임을 하고, 어, 비, 웃지 마세요.
네.
얘기 좀 합시다.
아,
네.
비대위를 꾸리고, 예, 예.
아, 웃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아, 그럼 계속 천천히 소리 내지 마시고 웃으시고, 그러니까 아니, 꾸릴, 이게 비대위를 꾸리려면 어, 최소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
아니야, 오, 소리 내, 괜찮아. 이거 내가 괜찮다고 허락하는 겁니다. 한 달이 필요하다.
예, 한 달. 그러니까 뭐 전국위도 열어서 인준도 받고 뭐 등등 한 달 정도가 필요한데, 어, 이, 그러니까 이 어떤 번잡스러움을 감수하고 과연 비대위를 꾸릴 거냐?
음. 네네네. 음. 네. 음흠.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아 보여요.
아, 비대위 꾸리는 게 쉽지 않다.
또 예, 그리고 이제 연말 연초는 이 사람들 마음이 되게 훈훈해지고 뭔가 덕담도 해야 되고 뭐 이런 이제 즐거운 나날의 연속이어야 되잖아요.
음. 네. 즐거운 나날의 연속인데.
예. <laughs> 그런데 이게 뭐 검증 얘기도 나오고 아무튼 뭐 되게 좋지 않을 수가 있다.
어, 좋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선대위를 조금 일찍 꾸리는 거죠. 한 달 정도 당겨서.
맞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이월쯤, 이월 초쯤 꾸리게 되는 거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대위에다가 공천권까지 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실 선대위가 공천권을 갖게 되면 당대표는 있으나 마나거든요.
네네.
어, 그래서 그냥 어, 김기현 지도체제는 있으나 마나한 체제로 놔두고 어, 선대를 조금 일찍 꾸리는 거죠.
음. 아하.
그리고 그, 예, 한 달 정도의 공백은 어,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임기를 연장해도 되고 뭐 어정, 어정쩡한 상태로 놔두고 직할 통치를 해도 된다.
허수아비 체제. 네. 음. 음. 네. 네네네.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건 좀 지켜보겠습니다.
아, 그것도요?
그건 좀 지켜볼게요.
<laughs> 네.
아니, 하지 말라고 해놓고.
지켜보겠다는 표현을 하지 말자고.
근데 해보니까 지켜보자가 제일 편하더라고.
네.
막상 해보면 지켜보자는 말 말고 할 게 없어요, 별로. 자, 그리고 세 번째 브리핑도 한번 짧게 가볼까요?
네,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내년 총선에서 비례정당 창당을 시사를 했습니다.
네. 어, 왜요?
네?
왜?
아, 출마도 검토 중인 걸로 <laughs> 알려졌고요. 제가 좀 참고를 해도 될까요?
아, 그,
자료를.
왜가 있네. 그냥 국회의원이 하고 싶으니까
어린 놈을, 예.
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창당하는 거죠.
아, 이런
네.
아,
거죠.
어.
어린 놈을 응징하기 위해서 본인 입으로 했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 아, 그리고 뭐 저 조국 전 장관이랑 연대할 수 있냐 이런 질문도 받았다고요.
네, 추가로 답을 해도 될까요?
아, 해야죠.
아까 질문하신, 네.
백다혜 아나운서는 중요합니다.
<laughs> 그 선거제도가 지금처럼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로 가면 전국구용 신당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데 본인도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네. 음. 음. 네네네. 어. 근데 사실 우리 백다혜 아나운서가 준비를 정말 많이 해요. 두 분은 제가 볼 때는 백다혜 아나운서 준비에 비해서 너무 안 해. 백다혜 아나운서 봐봐요.
아니에요, 전혀.
지금도 이 책 한 권 갖고 왔죠, 거의. 옆에 태블릿 하나 있죠. 노트북 밑에 있죠. 핸드폰 꺼내면서 실시간으로 엄청 준비한다고요. 저는 이런 자세는 우리가 모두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엄...
구 기자님.
네, 술 먹고 와서 죄송합니다.
네.
저는 저 책의 분량이 머릿속에 들어있는데 그래도 죄송하다고 해야 되나요?
저 엄, 엄 소장님. 머리 얼마 있... 아니 그럼 백다혜 아나운서는 뭐 머리가 뭐 비어서 이렇게 준비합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
자, 진도 나가시죠.
지금 또 나가, 다 나갔는데요, 오늘. 뒤에 또 고민정 의원님 기다리는데요. 자, 그럼 짧게만 좀 요거 언급 좀 한번 해주시고요. 엄 소장님.
예.
네네네.
네, 저는 이제 어, 이 준연동형 비례제도가 유지되든 안 되든 어, 당을 만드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조국 전 장관이 이, 그러니까 그 참여를 하든 아니면 조국 전 장관은 참여를 하지 않고 조국 없는 조국 그 정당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어, 이게 병립형으로 돌아가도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 정도
음. 네.
삼 퍼센트.
득표하면, 예, 오 퍼센트 정도 득표하면 세석 병립형으로 가도, 예, 세석 정도
한, 아, 네네네.
음.
네.
가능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어, 충분히 저는 이제 가능하다고 보는데, 다만 조국 전 장관은, 어, 이 명예의 의식이 굉장히 투철하기 때문에 어, 저는 당을 쉽게 만들 것 같지는 않아요.
음. 네네네.
예, 그런데 송영길 전 대표나 추미애 법무장관이 좀, 예, 합작을 해서, 어, 조국이 있든 없든 뭐 그냥 조국 정당, 조국 없는 조국 비례정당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명예를 중요시한다. 네. 조국 없는 조국들의 정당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전에 친박연대처럼 박근혜 없는 친박연대, 예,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다만 이재명 대표는, 어, 조국 전 장관의 어떤 출마나 어, 비례정당 창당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견제를 할 것으로 봅니다.
아, 그, 그렇게까지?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어, 지금 민주당 차기 주자나 뭐 정치 지도자 중에서 이재명 대표를 유일하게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아, 조국 전 장관이거든요.
네네. 음. 아하.
왜 그러냐면 이제, 어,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사공오공에 의해서, 어, 이 당대표나 차기 지도자가 정해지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도 이천이십 년 후반에 사공오공의 지지를 받아서 이제 대선 후보가 된 거죠.
음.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 장르만 브리핑, 어, 저희가 원래 이제 예정된 시간보다 약간 좀 오버가 됐는데 거기에는 뭐 아무래도 제 책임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릴게요. 우리 엄 소장님 죄송합니다.
아직도 오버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구 기자님 미안해요.
아, <laughs> 지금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저희가 애가 반성을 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주시는 것 같은데.
술은 확실히 덜 깬 것 같은데 저분이. 네, 구 기자님.
네.
그러나 구 기자님은 여기서 일어나지 마시고 다음에 고민정 위원이 오실 때 같이 또 옆에서 팩트체크 해주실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백다혜 아나운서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 점수를 우리 백다혜 아나운서가 직접 한번 매겨볼까요? 장르만 브리핑.
백 점 만, 백 점 만점이에요?
네.
아, 이건 사실 선배들이 매겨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 점수는.
음, 그러실래요?
네.
네.
팔십 점 드릴게요.
육십 점 드릴게요.
왜 이렇게.
아니 오늘 한 게 뭐 있어요.
왜 한 게, 왜 한 게 없어, 왜 한 게 없어요?
준비 이렇게 많이 했는데 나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래요. 백다혜 아나운서 내일은 더 좋아지잖아요. 내일은
매일매일 좋아,
저 문 열었잖아요 지금. 우리 제작진들은 되게 사람들이 정이 없어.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해도 웃지도 않습니다. 저 사람들은. 그리고 계속 이렇게 우리를 막 노려보면서 언제 끝내나 그것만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일에 집중하고 계시는 거죠, 선배들이.
빨리 나가랍니다. 여튼 우리 백다혜 아나운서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은 더 좋은 브리핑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엄 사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